여고 동창 모임. 그런데 같은 나이 맞나요? 피부 나이는 십 년 선후배? 관리받고 관리 안 받고 이렇게 다릅니다. 피부관리 당장 시작하세요. 다 필요 없이 세안 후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 하나면 끝! 백 시간, 무려 백 시간 보습 지속! 강력 보습에서 탱탱 탄력까지! 동국제약그룹의 반세기 노하우로 완성된 백 시간 관리의 힘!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
백 시간 나가.
백 시간이나?
동국이잖아, 동국.
아이크림 아까워서 눈가에만? 아니에요. 주름지고 처지는데 그냥 쭉쭉 발라만 주시면 끝. 오늘 엄청나게 많이 드리잖아요. 이렇게 마음껏 바르세요. 이마에서부터 눈가 주름, 팔자, 목까지 마음껏 바르세요. 피부가 쫙쫙 주름, 보습, 탄력, 미백까지 개선되는 거 시험 데이터로 확인됐잖아요. 동국, 피부하면 동국이잖아요. 동국제약의 특허 기술로 백 시간 보습 압도적입니다. 열 시간 아니고 무려 백 시간! 백 시간 피부관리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아이크림 아까워서 눈가에만? 처지고 주름지는 눈가는 물론 입가, 목주름까지 아낌없이 얼굴 전체에 마음껏 펴바르세요. 고농축 아이크림이 바르자마자 착 밀착! 늘어진 피부를 촘촘하고 탄력있게, 칙칙한 눈 밑, 잡티, 기미에도, 메마르고 건조한 피부에도 아낌없이 백 시간 보습 지속. 동국제약의 특허 기술로 탄생한 씨엘백 히알루론산, 특허받은 병풀 추출물과 피부 구성 성분 저분자 콜라겐의 삼중 시너지 효과로 피부 속부터 쫙 차오른 수분의 보습 장막을 형성, 꽉 찬 탄력감으로 탱탱하게 무려 백 시간 보습, 주름, 보습, 탄력, 미백까지 하나로 다. 수많은 시험 데이터로 개선 효과 확인. 백 시간 관리의 힘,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
이 비싼 아이크림을 그렇게나 많이 줘?
아낄 거 없어. 여기저기 주름지는데 팡팡 발라.
백 시간 관리의 힘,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 기저가 이벤트. 이십 밀리리터? NO! 무려 사십 밀리리터 초대용량을 하나, 둘, 셋! 게다가 체험분 정품 한 개를 더! 단 사만 구천팔백 원에 이만 원만 더하면 초대용량 세 개 더! 무려 일곱 개! 기저가 찬스! 잠깐! 체험분 한 통 사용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까지! 초대용량으로 이렇게 많이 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이거 하나로 피부관리 끝! 보습이 백 시간이나 지속? 엄청나죠? 게다가 이십 밀리리터? 에휴, 아니요. 두 배. 사십 밀리리터의 초대용량을 이렇게 많이 드린다고요? 세상에. 아껴 아껴 발랐던 아이크림 이제 마음껏 바르세요.
쭈글쭈글 늘어지고 칙칙하고 나이는 같은데 피부는 이렇게 다를 수가. 문제는 보습력, 지속력, 기적 같은 백 시간 보습 단비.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으로 백 시간 피부관리 받으세요. 주름진 눈가는 기본, 깊은 주름, 굵은 주름, 늘어진 턱과 목주름까지 고민 부위 어디든 아낌없이 펴바르세요. 백 시간 촉촉 보습에서 탱탱 탄력까지 피부관리 이보다 쉬울 수는 없다.
소문 들었어? 백 시간?
백 시간?
응, 백 시간.
백 시간이면 사 일이나?
백 시간 관리 받고 안 받고의 차이 피부로 느껴보세요. 아이크림 비싸니까 눈에만 오늘 이십, 이십오도 아닌 무려 사십 밀리리터의 초대용량을 엄청나게 드리니까 얼굴부터 목까지 그냥 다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바르세요. 그것도 동국, 동국이잖아요. 얼른 전화주세요.
끈적임 없이 가볍게 촉촉하게. 눈가 주름은 기본, 팔자, 이마, 목주름까지 아낌없이 다. 고농축 아이크림이 바르자마자 착 밀착. 늘어진 피부를 촘촘하고 탄력있게. 칙칙한 눈 밑, 잡티, 기미에도 메마르고 건조한 피부에도 아낌없이 백 시간 보습 지속, 주름, 보습, 탄력, 미백까지 하나로 다. 수많은 시험 데이터로 개선 효과 확인. 열 시간 아닙니다. 백 시간 관리의 마술 같은 효과.
어우, 이게 웬일이야? 대박.
동국 아이크림 쓰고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어요.
백 시간은 처음 써봐요. 역시 동국이네요.
게다가 체험해보시라고 정품 이 한 통, 한 통 다 써보셔도 되니까 이럴 때 써보세요. 백 시간 관리의 힘! 그것도 동국! 동국의 특허 기술이 들어간 아이크림을 지금 초대용량으로 이렇게나 많이 드릴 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동국제약의 특허 기술로 완성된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으로 백 시간 촉촉 보습에서 탱탱 탄력까지 백 시간 관리의 힘, 동국 씨엘백 아이크림 기저가 이벤트. 이십 밀리리터? NO! 무려 사십 밀리리터 초대용량을 하나, 둘, 셋! 게다가 체험분 정품 한 개를 더! 단 사만 구천팔백 원에 이만 원만 더하면 초대용량 세 개 더! 무려 일곱 개! 기저가 찬스! 잠깐! 체험분 한 통 사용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까지! 초대용량으로 이렇게 많이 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